자연수 에이비로 표현. 자, 이 제트 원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의 i, 제트 투 대입하면 일 더하기 i. 그러면 실수 파트는 a 더하기 b가 되고 허수 파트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의 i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이라고 물어봤죠. 그럼 기역 같은 경우에는 얘가 삼이고 오니까 a 더하기 b는 삼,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오가 가능한가? 자연수 에이비로 가능한가? 이거 연립해 보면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가 사면 되는데 얘가 자연수가 아니죠. 그래서 기역은 아닌 거고, 그 다음에 a 더하기 b는 사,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이. 얘는 a가 일이고 b가 삼이면 되니까 자연수 표현이 가능. 그 다음에 디귿은 a 더하기 b가 오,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. 얘도 연립하면 a는 삼, b는 이, 얘도 자연수로 표현이 가능 해서 니은 디귿이 되더라.